이 여린 여인은 사뭇 숨소리조차 얌전하다. 착각이다.
오늘 한번 달려볼까? 삼단 놓고 빨간불 들어왔네.
영상문화의 새 시대를 연다. 케이비에스 영상사업단 케이맵.
한번 운전하실 건 아니죠?
괜찮아, 괜찮아. 난 집이 여기야. 자, 오늘 끝까지 한번 달려보는 거야.
어디까지 달리시겠습니까? 음주운전, 한 잔의 술로 당신이 끝날 수 있습니다.
네, 김장훈 씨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주 슬픈 선물 잘 들었습니다.
네.
자, 이번 무대는요, 사 집 앨범으로 돌아온 포지션의 무대입니다.
네.
어, 포지션의 멤버셨죠. 안정우 씨는요, 음악 작업에 몰두하기로 하시고요. 임재욱 씨가 오늘 무대를 솔로로 준비하고 계시는데요.
네.
타이틀곡 블루 데이는요, 일본 가수 하마다 슈고의 어, 뭐죠? 히트 넘버를 리메이크한 곡이라고 합니다.
네. 자, 무대는요, 또 다른 일 위 후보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베이비복스입니다.
킬러!
하나 둘 셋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만날 글자가 우리 동물 친구들 이름 속에 꼭꼭 숨어 있어요.
잠깐 잠깐.
어, 깔깔이 아저씨.
<laughs> 이번엔 제가 문제를 낼게요.
음, 그래요. 아저씨가 해보세요.
됐습니다.
옛날 옛날 옛적에 배추도사 무도사 나타났네. 백두산에서 배추도사, 한라산에 무도사.
도사라니 무슨 도사지요?
음, 이야기 보따리 가득 싣고 오셔서 우리를 즐겁게 해주시는 이야기 도사님이야.
우리 모두 모여서 이야기 보따리 풀어보세.
임창정 씨는 깃대를 잡았고 차태현 씨는 깃발을 잡았어요.
자, 우리 친구들 다자로 시작하는 글자 공부 많이 했죠? 자, 지금부터 아저씨하고 노래하면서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
예쁜 파란 크레파스로 무슨 그림 그릴까요? 파라라를 멋지게 그려놓고서 구름 되어 둥실둥실 떠다닐 테야. 예쁜 파란 크레파스로 무슨 그림 그릴까요? 파라라라 멋지게 그려놓고서 배를 타고 멀리 멀리 떠나갈 테야.
겁나는 레이저로 녹여버리라.
함부로 만지지 마. 이게 얼마나 위험한 건데 그래.
글을 붙이고 있어. 폭발한다.
너도 저렇게 분화구가 될 테니까.
어서 빨리 이사 가는 게 상책이야.
모두 틀렸습니다.
됐어. 오! 어, 안 돼! 오, 야! 치, 치, 에, 에,
뽑힌 거야. 가야만 돼.
임창정 씨는 깃대를 잡고 그리고 차태현 씨는 깃발을 잡았어요. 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가 피디?
일찍 들어왔으니까 양보해야죠.
아, 임창정 씨가 일찍 들어왔기 때문에 임창정 씨의 승!
자, 우리 친구들 재미있는 글자 노래 같이 불러볼까요?
네!
자꾸 떠버리는 잔인한 그 소리는 이젠 잊게 해줘. 오 너만이 그대를 내 안에서 없앨 수 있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우리의 친구 책가방, 우리 곁에서 우리 곁에서 훌륭한 일꾼 되라 빌어줍니다. 책가방은 소중한 우리의 친구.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우리 친구죠. 우리 친구죠.
아, 안녕, 꼬마 장난감 친구. 이리 나와봐. 혹시 나가는 길 아니?
월트 디즈니가 선보이는 놀라운 컴퓨터 애니메이션의 영상 토이 스토리.
저 우리를 잡아먹을 거야. 버즈, 어떻게 좀 해봐.
눈을 감아! 작동이 안 돼. 얼마 전에 충전했는데 아마 방전이...
아, 이런, 그만해. 넌 장난감이야. 태권도를 한번 써보자고. 저리 비켜. 아니, 이봐, 예, 비켜.
뭐, 뭐 하는 거야?
악당들아, 저리 비켜.
그만해! 우디, 그만해!
미안하지만 우리를 잡아먹진 못해.
자, 이제 모두 일곱 분입니다. 이제 일곱 분 중에서 한 분이 탈락돼서 여섯 분이 되겠습니다. 여섯 분. 자, 드림팀 중에서 탈락될 만한 사람 누군지 빨리빨리 얘기해주세요.
차태현이요.
차태현 탈락됐어, 지금. 아, 자.
박형준이요.
박형준?
박형준이요. 차태현. 임창정. 박형준이요. 임창정이요. 창정 오빠요. 창정 오빠요. 창정.
아, 지금 여러분들이 어떤 분이 떨어진다는지 얘기를 했습니다. 자, 과연 그분이 떨어질련지 아니면 합격을 하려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내 이름은 공작. 아마 숲속에서 나만큼 색깔이 예쁜 동물은 없을 거야. 알록달록. 아이고, 이고, 이고, 무슨 소리? 색깔하면 나 여우님의 털 색깔이 최고지 뭐. 이 아름다운 노란 빛을 보라고.
조용, 조용. 색깔이 예쁘기로는 나 얼룩뱀이 최고라고. 그렇지, 카멜레온아?
이런, 벌써 이십삼 단계까지 올라갔어.
우리가 저길 무슨 수로 올라가지?
아니, 풍선 같은 게 있으면 둥둥 떠서 갈 수 있는데.
너 만화 그리냐? 우릴 차곡차곡 쌓아 올려서 인터폰을 누르고 피자 배달 온 것처럼 하면 돼.
드레잼 샌드위치에 감자튀김과 핫도그 어때?
왜 나만 빼?
넌 샌드위치 사면 껴주는 장난감에.
친구들, 이쪽이다. 아까 네가 나한테 말했듯이 왼쪽 그늘 속이야. 자, 모두 움직이자.
드림팀 다 들어왔어. 자, 이정훈 씨, 어땠어요?
에, 중간에 약간 멈칫했는데요. 끝까지 최선 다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야, 대단해. 오, 일 등으로 들어왔어요. 일 등으로.
아니, 저쪽 팀이요, 봐주는 것 같더라고요.
아니야, 봐줄 수가 없어요.
주제도 모르고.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십니까?
뭐 제가 뭐 할 말이 뭐 있겠습니까?
아, 떨어지셨죠? 네, 알겠습니다. 아, 이거 뭐 하는 겁니까, 이거? 예, 이거 뭡니까, 이거? 엄마.
이거 이거 아무래도 형.
이 엄마가 왜 힘들었습니까?
이거 이런 거 한번 해야 돼요.
아니요. 자, 자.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수리수리 마수리 랄랄라 랄랄라 멋진 글자로 변해라. 야!
아니, 이건 또 뭐야? 아, 이제 됐네.
보니! 어, 여기 있었구나. 어서 보니 집에 가야지.
아, 이럴 수가 있습니까? 잘했는데, 아. 네. 아, 이럴 수가 있습니까? 아.
처음에 스타트가 너무 느려갖고요. 제가 딱 일어서는데 다들 출발한 계시더라고요. 이렇게 제가 잘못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어갖고요.